Hola, hola, buenos días. ¿Cómo estás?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자, 여러분들 más 연습, por favor. Más español, por favor. Más 기억나시죠? 지난 시간에 뭔가를 더 추가할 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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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하는 느낌으로 어, 쓰는 표현이었는데 우리 음, 잘 연습하고 오셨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배울 내용은요. 어떤 사물이나 대상의 이름을 물어보는 방법입니다. 일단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Cómo se llama? 한 번 더. ¿Cómo se llama? Muy bien. 잘 따라 읽으셨죠? ¿Cómo se llama? ¿Cómo se llama? 이게 저거 이름이 뭐예요? 어, 저 이름 뭐예요? 저 어떻게 불러야 돼요? ¿Cómo se llama? ¿Cómo se llama? 하시면 돼요. 뭐 물론 이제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Cómo se llama? ¿Cómo se llama? 해도 되고요. 혹은 또 지난 시간에 배웠던 esto, 이것이나 eso, 그것 또 연결해서 쓰면 너무 좋겠죠. 예를 들어, 어, 이거 이름이 뭐예요? 한다면 ¿Cómo se llama esto? Esto의 위치 잘 봐주시고요. 한 번 더. ¿Cómo se llama esto? ¿Cómo se llama esto? 만약에 저거 이름이 뭐예요? 한다면 ¿Cómo se llama eso? ¿Cómo se llama eso? ¿Cómo se llama eso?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상대방이 보통 이제 어떻게 대답하냐면요. Se llama 딴딴딴. 아까 봤던 그 표현에서 cómo를 빼시고 대답은 se llama 딴딴딴, se llama 딴딴딴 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어떤 외국인이 빠에야를 보면서 어? ¿Cómo se llama esto? 이렇게 말해요. 이거 이름이 뭐예요? ¿Cómo se llama esto? 근데 이제 직원이 아, 이거 이름이 빠에야예요 한다면 se llama paella, se llama paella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혹은 외국인이 우리나라 음식 보고 모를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순대를 보고 이거 이름이 뭐예요? ¿Cómo se llama esto? ¿Cómo Llama esto? 한다면은 어, 그 이름이 순대예요. 한다면 Se llama 순대, Se llama 순대 하시면 되겠죠. 혹은 꼭 이렇게 음식뿐만 아니라 뭐 사진 속의 장소 같은 거 보면서요. 이거 이름이 뭐예요? 할 때도 ¿Cómo se llama? 어, 사진 보여주면서 ¿Cómo se llama? 뭐 예를 들어 마추픽추 사진을 보여주면서 여기 이름이 뭐예요? 물어본다면은 ¿Cómo se llama? Se llama Machu Picchu. Se llama Machu Picchu. 혹은 누가 외국인이 경복궁 사진을 이렇게 들이밀면서 ¿Cómo se llama? 한다면 저희는 또 친절하게 대답해 주겠죠. 어떻게? Se llama 경복궁. 그죠? Se llama 경복궁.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게 ¿Cómo se llama? Se llama 이 표현입니다. 혹은 이걸 가지고 상대방 이름을 물어볼 수도 있어요. 저희가 뭐 안부 이렇게 묻고 ¿Cómo estás? Muy bien 이렇게 답하는 거 했는데 그 외에 엄청 막 구체적인 너의 이름이 뭐니? 이런 것까지는 안 했는데요. 만약에 내 앞에 상대방한테 ¿Cómo se llama? 라고 하시면은 당신은 이름이 뭔가요? 라는 표현이에요. 어, 스페인어에서 이렇게 남의 이름 물어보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약간 조금 격식 있는 느낌이긴 해요. ¿Cómo se llama 하면은. 어, 조금 더 이렇게 캐주얼하게는 뭐 ¿Cómo te llamas라는 표현이 있긴 한데 뭔가 이렇게 하나를 더 추가하는 느낌이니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어, 이름 뭐예요? ¿Cómo se llama esto? 이거에 좀 연장선으로 ¿Cómo se llama? 가리키면서 이렇게 손으로 어, ¿Cómo se llama? 당신은 이름이 뭐예요? 이런 톤으로 한다면 뭐 그럼 상대방이 me llamo Sol, me llamo 누구누구 이렇게 me llamo라는 표현을 쓸 건데요. 앞에 me llamo 이렇게 바뀌는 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겠죠. 이름만 잘 들으면 되니까 어, me llamo 뒤에 오는 이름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상황 몇 가지 드려볼 테니까요. 한번 연습하고 돌아오실게요. Muy bien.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셨나요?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más, más, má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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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연습하고 반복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볼게요. Hasta luego.